오늘 하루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뭐 지수대가 이제 저항 구간에 좀 어, 다다르면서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좀 예, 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뭐 움직이는 그 섹터 흐름과 종목들의 흐름을 보게 되면 개별 이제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양상이 좀 컸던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제 하락 종목 수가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사백육십팔 개, 어, 그리고 코스닥은 팔백삼십사 개. 오늘 하락 종목 수가 많았고, 예, 상승 종목 수가 이제 크지 않은데 반해서 어, 코스피는 십일 점 구오 포인트 정도 올랐고요. 코스닥은 영 점 오 정도 어, 하락을 했는데요. 어, 오늘 그쪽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그동안 좀, 어, 전반적으로 강했던, 어, 창투사 테마부터 어, 또 관련해서 또 이제 바이오 알앤디 관련해서 올라왔던 종목들 좀 쉬어가는 양상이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형주에서 또 개별적으로 올라오는 섹터들, 또 진단키트라든지 이런 쪽에서 예, 올라오면서 예, 상당히 이제 시장이 양극화되는 흐름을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하락한 종목들은 또 하락폭이 좀 확대되는 종목들 많았고, 또 상승하는 종목은 또 강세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요. 그 내용들을 한번 쭉, 어, 체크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업종의 흐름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예. 네, 오늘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지수가 한 삼천이백 선까지 올라왔죠. 대부분 이제 그 저항 구간이죠. 삼천이백 선이면 어, 거기에 오늘 특징적으로 올라온 쪽 보게 되면 오늘, 어, 개별적 이슈가 컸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카카오의 그 액면 분할이 있었죠. 액면 분할하고 나서 주식수를 이제 분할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상장을 했습니다. 재상장하면서 결국 이제 재상장할 때는 대부분, 어, 끌어올리죠. 네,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팔아넘, 팔아먹기 위해서 일단 끌어올리는데, 음, 싸진다는 느낌 때문에, 어, 이런 재상장 시점이 있었고요. 아, 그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예, 연기 기관들하고 외국인은 이 기회를 좀 매도 기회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거래대금을 보게 되면 상당 이조 오천억을 넘어가는 큰 매매 거래가 오늘 카카오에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네, 서비스 업종이 카카오 들어가거든요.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대표 종목이기 때문에 이쪽에 서비스 업종이 이제 포함해서 말씀드리고요. 네, 그래도, 어, 오늘 이제 급등해서 출발했는데, 음, 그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던 하루였고요. 음, 그리고 관련해서 이제 통신업종도, 어, 예, 개별 이슈가 많았죠. 지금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어, 에스케이 관련해서 이제 지배구조 이슈 관련해서 이제, 어, 그 앞으로 진행에 대해서 이제 결과가 나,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에스케이텔레콤이, 예, 어제는 좀 차익 매물이 나왔었는데 오늘 좀 일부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고요. 거기에 또 엘지 유플러스도 케이티, 예, 케이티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관련해서 이 통신업종 딱 세 개가 대표 기업이죠. 예, 에스케이텔레콤하고 케이티, 그래서 이 퍼센트의 상승의 흐름이 있었고, 또 그 철강 쪽에는 이제 어제 그 포스코에서 리튬, 예, 공장에 대한 그 이슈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연 백만 대 생산할 수 있는 전기차 생산할 수 있는 리튬. 결국 이제 우리가 어, 배-, 그 배터리에 들어가는 게 양극재 관련해서는 뭐 엔씨엠이라고 하는데, 보통 여기가 이제 보통 그 팔 대 일 대 일 그러면 앞으로 추세 가장 큰, 어, 그 고밀도의 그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구 대 영 점 오, 영 점 오 니켈의 함량이 많이 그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있어서, 어, 포스코가 투자를 한다는 점. 아마 이제 포스코 케미칼이 양극재, 전극재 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코스, 그 포스코에 또 반영되면서, 예, 오늘 이제 철강 업종을 이끌었고요. 또 개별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게 이제 그 비금속, 예, 어떤 금속, 예, 금속하고 연결해서 풍산, 예, 풍산하고 아침에 그 체크해드린 대로 포스코하고 풍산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개별주의 양성이 많이 영향, 그 흐름이었고요. 어, 그, 그리고 이제 미국의 금융주들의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폭이 크지 않았지만 일 퍼센트 정도에서 은행주들이 나왔습니다. 상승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그 전기전자업종 그 중에 이제 어, 워낙 뭐 에스케이하고 삼성이 그렇게 크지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이제 엘지전자가 있었죠. 엘지전자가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제 엘지그룹하고 지금 지배 그 관련해서 인적 분할을 하죠. 인적 분할하면서 어 이제 거래 정지 전에 엘지그룹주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엘지부터 해서요. 그래서 이런 이슈가 오늘 시장에서는 이슈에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점이고, 그리고 거기에 덩달아서 예, 건설업종이 상승폭 크지 않았지만 어, 뭐 삼성 엔지니어링이랄지, 어, 현대건설, 어, 그리고 예, 대림건설, 디엘, 어, 이엔씨라든지 이쪽에 흐름이 크진 않았지만, 네, 양호한 흐름이 여기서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업종이 오후 들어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헬스케어. 어, 이제 그 한미 반도, 한미, 예, 약품, 한미 사이언스, 녹십자, 그리고 하여튼 뭐 이쪽 관련된 왜 올라갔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다시 어, 내용 제가 피피티로 예, 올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백신 접종 속도가 지금 늦, 늦기 때문에 정부에서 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제 삼성 바이오 사이언스에서 공정, 예, 만들고 있는데, 예, 그 모, 화이자하고 모더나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정부가 자국의 국민을 우선으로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 물량을 좀 마-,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씨엠오, 예, 공장을 갖고 있죠. 지엠피 수준의 세계적인 수준의 그 씨엠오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백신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계약을 통해서 가져온다면 위탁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가능성이 있는 기업, 큰 기업들의 그 주가가 많이 반영됐습니다. 오늘, 어, 씨엠오 위탁 생산할 수 있는 녹십자, 한미약품, 어, 에스티팜, 예, 프레스틱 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이제 관련된 기업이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기업들, 삼성 바이오, 어, 녹십자, 한미, 에스티팜. 그래서, 어, 오늘 뭐 채팅창에서, 어, 뭐, 예, 그 물, 물어보신 분 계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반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헬스케어 업종에서 상승이 이어졌다는 점이 있고, LG그룹 관련해서 이제 인적 분할을 하죠. 이번에 엘지가. 그래서 관련해서 보게 되면, 어, 엘지 자회사 중에서 엘지 상사, 엘지 하우시스, 실리콘웍스, 어, 엘지 엠엠앤에이를 신설 그 지주사 엘엑스홀딩스로 이제 편입을 하고요. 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 예, 엘지전자, 어, 엘지화학부터 해서 통신 분야를 엘지 플러스를, 예, 관련해서 엘지로 이제 분할하면서 그 부분이 뭐 기대감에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 측면이 컸다는 걸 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 개별적인 재료가, 음, 대형주단에 반영이 됐던 점이 있었고, 예. 이제 거래대금 측면에서 보게 되면 오늘 이제 카카오 덕분에 많이 좀 증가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그걸 빼면, 예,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한 삼십 조까지 올라오는 상황인데요. 예, 그래서 어, 카카오 덕분에 좀 있었는데 조금 더 거래량이 좀, 예, 거래대금이 좀 늘어나는 흐름이 예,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 그 거래대금이 좀 늘어난 부분은 이제 코스피에서 카카오의 매매가 많이 됐었죠. 오늘 기관들이 매도를 하면서 연기금 같은 경우는 사천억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좀 거래대금이 많이 평소보다 많이 증가하는 흐름이었던 점 말씀드리는 이조 원 정도. 예. 그리고 이제 뭐 본 김에 이제 수급을 말씀을 드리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억대 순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오천팔백억대 매도를 했습니다. 금융투자가 천삼백억, 예, 가장 연기금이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예, 뭐, 그, 주, 그 주식 보유 지분을 확대했다고 하더라도, 예, 거기까지 채운다는 그런 규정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뭐 카카오가 어, 올라올 때 좀 매도를 한 것 같고요. 예, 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육백십억 정도 외국인 매도, 기관은 사백칠십삼억 매도. 오늘 그, 그 선물 쪽은 이제 팔백칠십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음, 아침에는 좀 매수를 하다가 나중에 한 삼천억까지 매도하는 이후에 오후 들어서 다시 줄였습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다행이고요. 오늘 이제 프로그램 매도는 천구백삼십사억인데, 어, 이 중에서 이제 아침부터 이제 코스닥에 좀 많이 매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예, 코스닥이 약세 흐름이 좀 이어졌던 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업종으로 이제 코스닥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서 한번 보시면, 그 바이오 쪽, 이 알앤디 관련된 바이오 쪽은 좀, 예, 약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그런 이유는 이제 알앤디 관련해서는 오늘 좀 쉬어가는 양상이었고요. 거기에 코스닥도 좀 쉬어갔죠. 제약 쪽에 올라온 이유는, 예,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진단키트, 진단키트 관련된 기업들, 씨젠부터 바디텍메드 어, 관련해 또 바디텍메드 의료기기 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해서도 예, 양시장 코로나 확진자 수가 증가하면서 이쪽 섹터는 좋았습니다. 또 동기 목재 어제도 좋았는데 일부 좀 올라온 모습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아이티 관련해서 이제 반도체 종목 중에 이제 선별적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후공정 패키징하는 그런 기업들하고 연결해서 후공정 기업들이 반등을 했고요. 예, 관련해서 일부 또 아이티 주들도 동반해서 좀 반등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일부 이제 이차전지 그 소재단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포함이 되면서 좀 상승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미디어 컨텐츠 관련해서 이제 아침에는 좀 강했는데 이제 상승폭을 좀 줄이면서 미디어 업종, 오락 문화 쪽에 상승해 올라오는 모습이었고, 나머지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창투사 관련해서는 좀 하락이 하락하는 흐름, 섬유부터 해서 의료, 네, 음식료 쪽 이런 종목들은 또 하락의 그 어떤 흐름이었습니다. 인터넷 관련부터, 네, 어제는 이제 어, 그 뭐죠? 코로나 확진자 수 때문에 이런 그 기술 관련된 기업들, 인터넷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원격 진료, 원격되는 그런 부분, 네, 원격 재테크 관련해서 좋았지만 오늘 좀 쉬어가는 양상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보듯이 이제 하락 종목수가 상, 예, 평소보다 더 많았던 하루였고요. 배, 아, 배 정도 하락 종목수가 많았습니다. 지수 흐름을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코스피 흐름은 일단은 이제 아침장보다는 양봉의 흐름으로 또 마감을 했고요. 어, 이제 탄력적으로 또 못 간 이유는 결국 이제 여기에서 보신 대로 이제 삼천이백 선에 딱, 어, 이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섹터군에서 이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을 타면서 좀 가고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를 이제 완전히 돌파하면서 새롭게 가기 위해서는 어, 시총의 상위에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예, 그리고 오늘 흐름은 이제 배터리 주도 있잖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일선 좀 저항이 있다 보니까 쉬어가는 양상이고요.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예, 좀 반등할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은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예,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예, 두 종목은 지금 이제 미국의 그 관련된 반도체 종목들 쉬어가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좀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돌파하기 위해서는 어, 결국은 이제 아이티하고 자동차 쪽이 필요해 보이고요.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크게 뭐 자동차 쪽은 뭐 요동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은 약보합권에서 좀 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를 그래서 이제 오늘 흐름에 계속 삼천이백 선 올라오니까 예, 계속 이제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결국 여기를 올리기 위해서는 예, 외국인들의 그 힘이 좀 필요하고, 여기서부터 올라가게 되면 뭐 개인 개인의 힘이 없으면은 추세적으로 이렇게 끌고 갈 수 없거든요. 그래서 개인들의 그 수급적인 거래량의 거래 대금의 증가가 많이 필요해 보이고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어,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 예, 거의 이제 쉬었다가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였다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이제 올라가는 상황에서 중간점을 보면 이제 한 십일선과 오일선 사이에서 지지받으면서 십일선과 좀 가다가 좀 쉬어가는 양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 포인트를 이번에 돌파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천 포인트 지지 테스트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말씀드린 부분 잠깐 잠깐 쉬어가는 것은 예, 문제가 아니다는 거죠. 이렇게 가파르게 하는 게 이렇게 힘들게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루 이틀 쉬어가는 양상이라면 더 멀리 갈 수가 있고요. 쉬었다가 또 올라가고 삼 일 쉬었다가 또 올라가는 이런 흐름, 이런 구간이 제일 좋은 흐름이겠죠. 근데 이렇게 추세만 잘 타 나간다면 긍정적이겠죠. 그래서 오늘 흐름상으로 좀 이제 쉬어가는 분위기였는데요. 예, 뭐 천선 지지 테스트가 나와, 나오게 된다면 일단 건강한 조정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예, 업종까지 내용도 다 말씀드렸고요. 예, 어, 예, 흐름은 지금까지 계속 어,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종목도 넘어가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 먼저 이제 테크윙 종목 관련해서, 음, 일단, 예, 이 정도 한 이만 천 원 선에서, 예, 전후에서, 어, 처음에 싸게 사신 분은 이제 이만 구백 원, 예, 좀 늦게 사신 분은 이만, 예, 이만 천 원? 이렇게 사신 것 같은데요. 일단, 이번에 오늘 이제 그, 어제 그 실적 발표하고 나서, 예, 이제 저도 이제 회사에 그 전화해서 알아봤었는데, 어, 되게 이제 자신감 있어 하더라고요. 일 분기 말씀드린 대로 일 분기 실적이, 어, 작년에는 그 디스플레이 쪽이 일 분기에 반영되면서 좋았는데 올해는 이 분기에 또 반영된다는 점. 어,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좋을 거란 점이고, 지금 그 오늘 그 추가적으로 이제 장중에도 이제 키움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어, 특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handler에서 일 위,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비메모리 쪽까지, 어, 또 이렇게 또 확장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좀 부각이, 어, 되면서 오늘, 예, 한 이제 장중에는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워낙 이제 빨리 올라갔다 빨리 내려오니까, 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올해, 어, 이제 그 이 에스에스 시장이 이제 새롭게 더 플러스된 기대하는 부분이 기존에 이제 메모리 handler 있지만 올해 이 에스에스 시장에 있어서 기대하는 부분이죠. 지금 이제 현대, 그 현재 낸드 쪽에 삼성하고 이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성장이 이 에스에스디죠. 이게 에스에스디가 우리 개인 쓰시는 피씨에도 들어가겠지만 이 더 개선된 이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 쪽에 어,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유튜브라든지 우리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다양한 지금 에스엔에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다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어야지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디 우리가 스마트폰에 저장한 게 아니라 이 서버에 저장된 것을 우리가 다운로, 다운로드하며 스트리밍하면서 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시장이 더 확대되기 때문에 올해 이 부분이 있고요. 올해 이제 디디알 그 파이브 시장이 본격화 될 걸로 보입니다. 일단 바로 시작된 건 아니지만 하반기에 이제 디디알 파이브, 지금 이제 디디알 포죠. 포 이용하니까 이제 파이브로 넘어가죠. 그러면 전력면에서 상당히 그 저전력이고요. 이때보다, 이 포보다는 전력면에서도 효율성이 훨씬 더 좋고요. 속도도 좋죠. 당연히. 아, 그러다 보니까 서버 회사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서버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간 게 어딘지 아세요? 네, 전기입니다. 전기료가 가장 많이 항상 그 컴퓨터를 켜놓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기료가 예, 만약에 이번에 파이브로 넘어가게 된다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절감 효과가 있다면 어, 이 그 서버에서 탕이라든지 이런 구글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파이브가 열리게 되면 상당히 어, 긍정적인 어떤 시장이 연출될 것으로 보이는데 반도체 시장이에요. 여기 관련돼서 어, 기대하고 있고, 비메모리 관련해서는 이제 어, 이 티에스엠씨 관련해서 공급 부족 현상이 지금 나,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이제 비메모리까지 수혜되는 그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늘 삼분의 일만 좀, 한 그 십일치 그 수출 같은 경우도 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수출이 실적이 그 좋아진다면 주, 우리나라 주가 그 지수 레벨도 부담을 덜기 때문에 항상 수출에 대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일월, 어, 사월 그 일일부터 십일까지의 그 수출 물량을 보게 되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좋아지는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지금 아, 여기 나온 대로 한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출이 계속 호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 분기도 좋았지만 이 분기도 상당히 일 분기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더 좋아지는 흐름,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 저일수로 계산하니까 삼십이 퍼센트 정도 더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수출이 좋아지고 있고, 반도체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승용차가 삼십 퍼센트, 자동차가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고, 이제 그 만약에 자동차 대수가 작으면 고가의 제품이 많이 팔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제네시스라든지 전기차 같은 제품. 휴대폰이 그 이십오, 아, 오십이 퍼센트, 삼성에서 이제 중저가 폰을 확대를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수출은 오십이 퍼센트 좋아진, 어, 좀 많이 좋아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석유 제품은 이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좋아졌습니다. 예. 중국의 중간재 역할을 하죠. 우리나라는 칠 퍼센트 중국에 좋아졌고요. 그만큼 이제 세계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고, 미국에는 또 이십이 퍼센트 좋아지고 있고, 베트남에 사십오 퍼센트, 유럽에는 십삼 점 팔 퍼센트. 유럽이 좀 떨어진 점이 있네요. 대신 중국하고 미국은 견조한 것 같아요. 베트남. 베트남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결국은 베트남이 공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 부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베트남으로 넘어간다면 당연히 거기서 조립해서 어, 해외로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수출 부분이 상당히, 어, 좋은 흐름이 있다는 점. 그래서 여기에 반도체, 승용차, 스마트폰 관련된 부분. 그리고 최근에 어제도 에스오일이 좀 강했는데 수출이 좋았기 때문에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석유 제품이 이렇게 좋았던 부분이 수출 현황에도 좋았던 부분이고, 어, 당연히 이제 경기가 회복되면 수입도 좋아야 돼, 좋아, 그 증가해야 되겠죠. 그러면 원유도 많이 사십 퍼센트, 기계류, 석유 제품, 아, 예, 좋아지는 미국, 중동, 유럽, 예, 전반적으로 수입도 양호하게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수출을 항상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지수 방향성하고 이 수출하고는 항상 연결돼서 갔던 점이 있었기, 많았기 때문에 뭐 보여드립니다. 예. 외국인도 이런 수출이 증가했을 때 결국은 이제 매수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또 네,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